안녕하세요. 오늘은 룰랄라튜브의 정원입니다.
그러면 도토리 세 개, 세 개 찾으세요.
한번
이건 세 개예요?
일진수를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일딘수.
거꾸로, 아니, 손가락으로 거꾸로 하나 뛴 수를 세어 써놓으세요.
이게 다섯 개지요? 이게 다섯 개? 맞아요?
네.
이거는 몇 개였어요?
자.
두 개. 이거는요?
줘보세요.
세 개.
자, 여기 보세요.
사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자, 2에서 여기 보라고, 정훈아. 지금 여기 찍고 있잖아.
써봐, 그 위에다가.
여기 지금 찍고 있다고요. 자, 2에서
2에서
자, 거꾸로 1뛴 수는 몇이에요?
1.
그러면 3에서 거꾸로 1뛴 수는 몇이에요?
2.
자, 4에서 거꾸로 1뛴 수는 몇이에요?
3.
4에서 거꾸로 2뛴 수는 몇이에요? 거꾸로 2가 뛴 수. 그렇지. <coughs> 5에서 거꾸로 2뛴 수는 뭐예요? 하나, 둘, 3이죠?
네.
자, 6에서 거꾸로 3 뛴 수는 하나, 둘, 3이네요.
몇 개예요? 몇 개예요?
아무튼 자, 이거 해보세요. 자, 3에서 거꾸로 1뛴 수는 몇이에요?
하나,
적어주세요. 3에서 거꾸로 2 적어주세요.
1, 2. 여기 다 적혀 있는데.
자,
얼마나 3.
그렇죠. 3. 여기서부터는 안 적혀 있어요.
여기서
아니, 그거 아니야. 5에서 거꾸로 1뛴 수는 5에서 거꾸로 1뛴 수.
네. 사 찾으세요.
4.
사 찾아서 붙임다 붙이세요.
자, 그 다음에 6에서 거꾸로 1뛴 수.
5.
그렇지. 1은 바로 전의 숫자죠.
있습니다.
7에서 맞아.
5.
이거는 책이 몇 권 있어요?
5?
아니지. 7에서 거꾸로 1뛴 수는 6이지. 6이잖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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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다음에 8에서 거꾸로 1뛴 수.
몇 번이야?
7.
그렇지.
5. 5?
9에서 거꾸로 1뛴 수는
10.
이거 5야?
10이라고? 거꾸로.
8.
그렇지.
이거 뭐예요? 3.
9.
그렇죠.
이, 그거 5인데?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디까지 할 거예요?
이제 오늘은 잠깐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는요? 하나 찾으세요. 한 개예요 해야죠. 이거는요? 몇
이거 여기 해야지.
2.
자,
잠깐만.
보세요.
아이고, 잘 쓰네.
자, 볼 연필 쥐고.
똑똑 잘 쓰네.
아, 또 가방에 넣어놔. 그거 잃어버리니까.
그랬니?
빼놓으면 잃어버려서 가방에 다시 넣어놔.
선생님 잘 가르쳐줬어요. 우리 여기까지만 하자 오늘.
가방에 다시 또 채원이가 가져가.
같은 수를 나타낸
이거 채원이 이미 알았어.
그러니까 가방에 넣어놔 너.
하나에 동그라미.
자, 그럼 해봐 빨리.
여기에 하나 어디 있어요? 하나 동그라미.
거꾸로 1뛴수.
2.
이거는요.
적어.
이거 뭐야? 둘, 두 개 동그라미 하세요. 이렇게 두 개. 이거는요. 지우개 몇 개 있어요?
세.
세 개. 세 개 동그라미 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이건 여기 몇 자루 있어요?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동그라미 하세요. 이거는 볼펜이 몇 개예요? 이거는?
하나, 둘,
이거 몇 개예요?
넷.
다섯.
조금 여기 앞에서 하세요.
오, 이거 다섯 개예요?
네. 5.
자, 적으세요.
또 5야?
이거 다섯 개.
6 전에 수, 6, 또 똑같잖아요, 문제가.
채연아, 여기다 5 한번 써보세요. 이거 위에다가 5. 아니, 아니, 이거부터 채연아, 엄마 봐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동그라미 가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엄마 알겠어요.
자, 잘 찍히고 있어. 아빠가 잘 지금 찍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고 채연아,
다 보여?
너는 안 보여. 얼굴은 안 보여. 그냥 숫자만 보이게.
여기서 이렇게.
자, 빨리.
아니, 반대로 하지 말고.
9.
그렇지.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나 이거 9 9 9 10. 엄마 내가 이거
자, 잘했어요. 자, 여기 넘겨서.
우리가 조금 늦었거든요. 여기. 여기 아,
이거 했어. 잘했어. 보충학습 이제 들어가.
3. 이건 2.
지금까지 했던 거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보충. 자, 오늘 방금 전에 했던 거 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괜찮아, 이것도 2.
65까지만 합시다.
어?
65까지.
정답지다.
정답 보지 말고. 깔끔하게 오늘 다 하고 세 권 다음 시간에 새 걸 읽을까요? 새 거 할까요?
아, 저거 이거.
알았어. 일단 이거 해봐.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네.
자, 다음 수.
야.
자, 다음 수. 이 다음 수는 뭐예요?
3.
적으세요.
이렇게. 그렇지.
자, 1 다음 수.
반대로.
2.
그렇죠.
이렇게.
적으세요. 5 다음 수.
6.
자, 적으세요. 그 다음.
8.
그렇죠. 다음.
잘했어.
9.
여기까지 할게요. 100점 줄게요.
2 이전수.
1.
그렇죠.
이거 내일 할 거야. 너무 많이 했어 오늘.
5 이전수.
공부 조금만 하는 거야.
4.
그렇죠.
네, 이제 엄마 책 읽읍시다. 오늘 100점이에요.
그다음에?
5.
맞아요.
7.
맞아요.
10.
100점 써.
맞아요.
4. 5.
3 이전.
4.
아니, 아니, 아니. 이전수잖아. 지우세요. 이전수.
이만 빠이빠이.
왜 있어요?
어린이집에서 공부해요.
다 빨리.
자, 오늘은
빨리
지금
어디가 틀렸다고?
이게 틀렸죠.
1, 2.
이거 끼워놔야 돼.
2.
어, 예.
9.
그렇지.
끼워놔야 돼. 이거 얘랑 똑같이.
자, 지금 메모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일단 해요. 계속 이어서 해요. 너 찍는 것만.